안녕하세요.
지금 열한 시 십오 분인데 닭가슴살과 프로틴 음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을 좀 배우고 있는데요. 피티를 받고 있어요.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. 혹시 운동하시는 분 계시면은 프로틴 파우더 좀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운동 힘드네요, 운동. 트레이너 선생님이 그러는데 먹는 게 칠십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뭐 비율은 정확히 모르겠지만 먹는 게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하셨죠. 근데 먹는 게 힘들더라고요. 잘 챙겨 먹는 게. 특히나 더 단백질을. 승우님 안녕하세요. 그냥 닭고기 맛이네요. 어, 아마 이게 좌우 반전이 돼서 왼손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저는 오른손잡이입니다. 승우님은, 승우님은 오른손잡이신가요? 왼손잡이신가요?
아, 목이 막히네요. 물을 좀 마시러 갔다 오겠습니다. 아, 화면에서는 물음표가 보인다고요? 아, 제가 농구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, 아, 이게 식사라기보다는 그냥 저녁은 먹었고요. 운동 후에 먹는 그런 간식 같은 거예요. 운동 후에 트레이너 선생님이 뭘 잘 먹으라고 하셨거든요. 아, 좋네요. 아, 네. 아무튼 승우님 채팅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, 승우님은? 안녕하세요. 운동 힘드네요. 음. 오늘은 오늘 운동 한 운동 중에 배운 운동 중에 덤벨 컬도 있는데 이게 낮은 무게로 하더라도 되게 아프더라고요, 발이. 이런 어깨를 뒤로 좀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벤치에 이렇게 기대서 하는 운동인데 팔을 이대로 접으면 됩니다.
천천히 내리고 참고. 이게 엄청 힘들더라고요. 예, 팔이 너무 아팠어. 스무 개 정도 했거든요. 음, 한 시, 한 시. 한 시면은 뭐 엄청 늦은 시간은 아니네요. 취침하기에는. 요즘에 더 많이 늦게 자는 주무시는 분도 많으니까. 음. 안녕하세요. 음. 그 밀크 바닐라 맛? 그래요. 매일 유업에서 나온 제품인데 맛이 괜찮을까요? 뭐 마셔보겠습니다. 셀렉스 프로피 마, 맛있는 우유 단백질 단백질 이십 그램 포함되어 있다고 하네요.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. 음, 힘들어. 음, 송님. 늦게 주무, 한 시보다 더 늦게 주무시면 일하기 힘들다는 말씀이신가요? 알겠습니다. 맛이 괜찮네요, 이거. 단백질 음료 찾으신 분들은 이거 괜찮습니다. 네, 드셔보시면 맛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. 밀크 바닐라 맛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승우님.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일은 힘들죠. 힘들어요. 어떤 일을 하든 다 힘든 것 같아요. 일. 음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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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블럭 맞추는 걸 요즘에 좀 좋아해서 다이소에서 이걸 샀거든요. 군용 트럭입니다. 이거는 무반동 포차인데 이거는 완성을 했어요. 괜찮죠? 음. 이것도 조만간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닭고기는 닭가슴살은 다 먹었고 이제 단백질 음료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승우님도 힘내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녁엔 주로 뭘 하시나요? 음, 뭐 유튜브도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좋아하는 영상 보시면 즐겁게 하루 마무리하실 것 같은데. 음, 힘내야죠. 아, 네네. 그렇습니다. 세상에 재밌는 영상이 많으니까요. 이해합니다. 승우님 좀 계속 봐주시는 것 좀 되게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일단 단백질 음료는 다 마셨고요. 방송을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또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종료하겠습니다.